언니들 물 청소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아, 저 물 청소한 지 좀 됐어요. 이래저래 정리하다가 피곤해서 청소기만 돌리고, 아, 로봇 청소기 돌릴까 하다가 이거 치우기 귀찮아가지고 또 밀대로 대충 밀고 밀고 다니다가 또 며칠 사실 물 청소 못했어요. <laughs> 그랬더니 바닥에 닿는 느낌이 조금 이상한 거 알아? 근데 이 마루 바닥이요, 10년 정도 된 겁니다. 옛날에 우리 엄마는 손걸레질을 아침 저녁으로 했어.
저도 매일 손걸레질 빡빡하고 산 세월도 있습니다. 예, 내가 맨날 하니까 애가 따라하는 것 좀 봐. 엄마가 맨날 하는 거 따라하는 거 알죠?
내가 이사를 왔을 때는 뭔가 더러운 것 같아서 누가 살던 집이니까 막 깨끗이 닦잖아. 근데 닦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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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더러운 게 나오는 거야. 아무리 해도 때가 두 겹, 세 겹, 네 겹 계속 매일 해도 매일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닦으니까 검은 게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은 바닥 청소도 안 하고 살았나? 아니면 이사를 한다고 다 먼지가 내려와서 그런가? 이랬는데 아니, 그냥 그렇게 매일 열심히 닦지 않았기 때문에 보통은 이게 때로 코팅이 되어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바닥 청소 대충 하고 살았더니 나도 그렇게 됐어.
매직 청소라고 제가 굉장히 자주 봤던 청소 채널이 있어요. 언니들도 많이 아실 거야. 그 채널에 보면요, 이 바닥을 갖다가 막 물 청소를 하는 게 있어. 무려 세제로. 세제로 언니는 바닥 청소, 나무 바닥 다 일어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고 다 썩을 수도 있잖아. 근데 우리 집 바닥 어차피 망했어. 어차피 이렇게 다 찍히고 건보 바닥이에요. 그리고 조금 더 위생적으로 살기 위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 준비물이 필요해. 원래도 살려고 했는데 계속 미루다가 이때다 싶어서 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어렵게 택배가 왔는데 아직 뜯지도 않았네. 한번 뜯어볼게. 굉장히 긴 스퀴즈야. <laughs> 60cm짜리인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긴데? 너무 긴데? <laughs> 수세미를 샀어요. 나 청소할 때 그런 까칠까칠한 까끌까끌한 수세미가 좀 사고 싶어갖고 사는 김에 장죽 수세미를 샀습니다. 이거를 붙여서 닦을 밀대가 필요한데 우리 집 밀대로 밀려지려나 모르겠어. 잘라서 쓰면 되고요. 원하는 크기로. 하나씩 청소할 때도 좋겠더라고. 그래서 일단은 하나를 사봤는데 요거 내 밀대 붙나 한번 볼게요. 오, 네네네.
그리고 세제물을 탄 분무기가 필요합니다. 주방 세제를 풀어서 쓰시던데 저는 세제 혁명 조금 넣어볼게요.
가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지금은 한 2, 3일 정도 된 바닥입니다. 여기 내가 한번 닦아볼게.
한 며칠 환기시킨다고 막 문도 활짝 열고 했더니 먼지도 엄청 들어온 상태입니다.
때가 묻어나죠? 잘 안 보여? 잘 보이죠? <laughs> 손바닥 모양으로 다시 닦아볼게.
이런 나무 바닥은요, 또 닦아도 또 더러운 게 나온다니까.
다시 닦았거든요? 다시 닦아도 다시 닦아도 이렇게 더러워. 내가 아무리 닦아도 더러운 거 알아? 진짜 며칠 동안 계속 닦잖아요? 계속 걸레 계속 시커매. 내가 이사 왔을 때 해봐서 알아. 그러니까 매일 이렇게 닦으면은 깨끗해질 수는 있어. 내가 해봤다 그랬잖아? 그리고 우리 엄마가 아침 저녁으로 손걸레질 하던 이유가 있는 거야.
네, 하지만 저는 이제 그 짓은 못하겠어요.
네, 요 끝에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저 끝에서부터 분무기로 일단 뿌려줍니다. 안개 분사로 해야 된다거든? 이것도 그분이 사라고 산 거야. 안개 분사 많이.
일단 세제물을 살짝 뿌려서 살짝만 불려놓는 작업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세제물에 적신 그 수세미입니다. 얘를 갖다가 붙여서 자, 이제 설거지를 하는 거야. 바닥 설거지.
나무 바닥은 미세한 결이 있잖아요. 그 결 사이에 낀 먼지들과 찌든 때들을 빡빡 벗겨주는 느낌으로.
와, 이거 봐.
그 긴 스퀴지 작업하는 게 영상이 안 찍혀가지고 좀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근데 꾸중물 나온 거 보이시죠? 제가 청소를 안 한 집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더러운 것 같습니다.
더럽다. 근데 언니들, 이게 약간 때가 잘 타는 마루가 있거든? 이게 그 마루인 것 같아요. 잘 찍히기도 하고. 근데 이거 닦은 곳이랑 뭔가 색깔이 정말 더 밝아진 느낌인데? 맞아, 해보자. 안개 분사를 해야 돼요. 그냥 물을 엎지르면 바닥이 망가질 수 있어서 이걸로 하는 거야. 알겠죠? 물을 너무 엎질러 버리면 안 된대. 안개 분사를 하는 게 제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근데 꼭 이렇게 분무기 쓰지 않고 또 밀대도 쓰지 않고 하는 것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 집은 지금 먼지가 상당히 많이 있는 상태에서 바닥을 닦지 않고 제가 바로 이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렇게 시꺼먼 물이 나오는 거예요. 방금 오늘 아침에 닦은 집은 저 정도는 아니겠지. 그 매직 청소 영상보다 제가 물을 훨씬 덜 쓴 것 같아요. <laughs> 굉장히 농축액이 나왔습니다.
주문하신 먼지라떼 나왔습니다.
와우.
오, 조금 때깔 달라졌나? 여기랑 안 닦은 데랑 안 닦은 데, 닦은 데. 아, 이거 깨끗한 물 나왔으니까 당연히 깨끗해졌긴 한데.
근데 하다 보니까 조금 힘들긴 합니다. 근데 이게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거든. 바닥 청소를 내가 대충 하고 산다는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특히 최근에는 너무 청소를 소홀히 해서 한번 열심히 닦아볼게요. 근데 매직 청소 영상 보면은 이거보다는 더 이 주방 세제 거품이 나는 물을 더 많이 쓰거든요. 저는 물을 너무 조금 쓴 것 같기는 해요.
일단 깨끗한 걸레로다가 한번 닦아볼게요.
자, 이제 헹궈줘야지. <laughs> 설거지를 했으면 세제물을 깨끗이
좀 묻었으니까 한 번 더 닦아야 돼.
이렇게 한 3번 정도 다시 걸레 빨아서 닦아줬습니다.
내가 식탁을 빼놨어. 사실 주방이 진짜 문제거든요. 여기는 여기서도 보이지, 더러운 거. 이 못된 아주 그냥 뾰족한 이 의자 여기 저기가 내가 그래서 여기 뾰족한 동그란 게 달렸는데 이거 다 빼버렸어. 진작에 뺄 거를. 이 바닥이 사망하셨어. 내가 이러니까 한번 이런 것도 테스트 해볼 수 있고. 보이죠? 우리 서버로 바닥. 언니도 그런 말 알아? 식탁 밑이 어둡다. 몰라? 아, 그런 말이 있어. 세제물 아직 많이 남았어요.
나무 바닥이 아기 키울 때는 좀 부드럽고 해서 장점도 있는데 나 지금 포세린인가? 그 하얀 걸로 진짜 바꾸고 싶다.
우리 집 시그니처 더러운 게 아니라 찍힌 거라고 언니들. 더러운 거 아닙니다.
찍힌 거야, 찍힌 거.
자, 이 작업은 속도가 생명이니까 빨리빨리 다시 물기를 제거를 해볼게요. 와, 진짜 더럽죠? 다시 말하지만 이거는 제가 물 청소를 안 하고 바로 한 거라서 이 먼지들이 나온 거긴 한데 진짜 너무 더러워.
와우. 버릴 수건이야, 버릴 수건. 걱정하지 마요. 신년대 수건이야. 껍질이 벗겨진 거였어, 때가 아니라. 이야, 이거 바닥 새로 해야 되겠는데?
바닥이 저 정도가 어떻게 될 때까지 저렇게 했냐 뭐 잔소리 하신 언니들이 좀 눈에 선한데 커버 씌운 거예요. 씌웠는데도 저렇게 된 거고, 뭐 내가 제일 짜증나니까 냅둬요. 우리 집 그렇게 살았어. 그래 어쩔 건데.
나 세 번 정도 닦아줬는데 나머지는 거실이랑 물 청소, 로봇 청소기를 한번 더 닦아줄게요. 바람이 통하게 바닥을 쫙 건조를 시켜주고요.
로봇 청소기도 귀찮더라고 올리는 거 이거.
이쯤에 물티슈로 한번 닦아볼게, 다시.
뭐 아무래도 청소했으니까 아까보다는 당연히 깨끗하겠죠?
진짜로? 다시. 깨끗하네. 깨끗한데 이 정도면? 그러니까 때가 아예 없는 것 같진 않고 약간 더러워지긴 했어. 약간. 그리고 이게 어디서 자꾸 나오냐면 언니들, 요 틈 있지? 요 틈에 손톱을 넣어갖고 이렇게 해줘야 돼. 아니면은 아까 내 그 솔 있죠 언니들? 솔 가지고 이런 데까지 다 솔질을 쫙 해주면은 훨씬 깨끗해질 것 같다. 아유, 다시 닦아볼게. 아유, 짜잔. 닦은 곳과 안 닦은 곳의 차이 나죠? 요 안에 때가 박히는 거야.
저 사이에 때들도 아까보다 조금 더 거품 내서 조금 더 물 더 쓰면 더 잘 나올 것 같긴 한데.
얘가 한 번 더 물걸레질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쾌적해 보이기도 하고 바닥이 확실히 조금 깨끗한 느낌 드네. 언니들 하루가 지났어요. 바닥 청소한 지 하루가 지나고 어제 우리 신랑 왔을 때 저기 복도를 내가 한번 시켜봤거든? 어제 내가 저까지는 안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신랑을 시켜봤는데 저기는 또 그렇게 꾸중물이 여기만큼 새까맣진 않더라. 아무래도 여기는 이렇게 환기를 자주 시키고 활동 많이 하다 보니까 미세먼지가 많이 들어오고 저쪽에는 이제 창문도 없고 저기는 문을 잘 안 열어놓거든요. 먼지가 덜 쌓여서 그런지 거실이 진짜 더러웠거든요. 청소를 안 하고 바로 했으니까 그 미세먼지 이런 거 막 날라온 거랑 그런 때가 벗겨져서 엄청 까맸던 거라니까. 이게 막 궁금해도 이렇게 바닥이 정말 한 10년 넘었다. 그리고 물 청소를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다. 한번 바닥이 뒤집어지든 말든 하고 싶다. 이러면은 한번 살짝 최소한의 물을 사용해서 해보는 거고, 따라하지 마세요. 나 책임 못 져. <laughs> 그러니까 하지 마. 어제 닦았잖아요. 오늘 한 번 더 해볼게. 바로. 오늘은 환기도 거의 아직 시키기 전이야. 방금 문 열었거든요. 이거 하려고.
그래도 하루 만에 또 먼지가 쌓이겠지.
이게 이틀 연속으로 했을 때 또 검은 물이 나오는지 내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오늘은 밀대 두 개를 쓰니까 너무 <laughs> 귀찮고 힘들어서 손으로 여기 이 구역만 한번 해볼게요. 세제물을 좀 묻혀가지고 바로 이렇게 손으로 그냥 뭘 문질러 볼게요.
걸레질을 하고 나서 이거를 해서 꾸중물이 얼마나 나오나 보고 싶었는데 그렇게 이중으로 일을 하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바로 할게요. 걸레질을 하고 했어도 아주 맑은 물이 <laughs> 나오지는 않을 거야.
어제만큼은 아니죠. 어제는 내가 <laughs> 말했잖아. 그러니까 걸레질도 한 번도 안 하고 먼지가 좀 쌓인 상태에서 해서 그 먼지 때문에 우리가 닦아도 걸레 까맣게 나오잖아. 그거야. 그리고 보통 한 요 정도의 꾸중물이 나온다.
이거 제가 손으로 적은 면적을 해서 그런 거지 또 모아보면은 굉장히 더럽습니다.
그래도 더럽죠. 그래도 더럽네. 닦아주고 내가 조금 더 넓은 면적을 해볼게요.
오늘은 그 안개 분사하지 않고 밀대로 하지 않고 손으로 이렇게 하는데 아무래도 속도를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손으로 하면 좀 적은 면적을 하게 돼요.
물을 최소한 쓰셔야 돼.
그래도 어제 한번 했다고 오늘 바로 청소 안 하고 한 것 치고는 좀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아니네.
했는데도 퐁퐁으로 했어도 꾸중물이 나오긴 나와. 그래서 제가 이거는 어떤 오염의 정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거고, 우리 집 바닥이 진짜 한 10년 다 돼간다. 10년 동안 이렇게 청소를 엄청 깨끗이 해본 적이 없고, 막 스팀 청소기 같은 것도 솔직히 저도 있거든요. <laughs> 있는데 여기 잘 안 해지더라. 이걸로 저는 밀거든요. 이런 밀대로. 내가 바닥 청소를 소홀히 한 지 오래됐고 바닥 상태가 다음에 하시는데 하지 마! 도전해보고 싶은 언니는 혼자 이제 매직 청소에 가면 있어요. 근데 그 채널에 가도 조회수가 70만 회 정도 넘는데 그렇게 하면 바닥 다 일어나서 못 씁니다. 강마루는 돼도 강화마루는 안 돼요. 그렇게 하다가 바닥 다 일어났어요. 막 이런 댓글도 있어. 근데 그 분은 자기는 이렇게 청소를 하고 안개 분사 있죠. 물을 엎지르거나 물을 너무 많이 쓰지 물을 아주 최소한으로 쓰고 작업 속도를 빠르게 하면은 괜찮다. 그리고 바닥 상태가 너무 안 좋아. 막 다 쩍쩍 갈라지고 막 물이 다 스며들어가고 바로 그런 거면은 하면 안 되지만, 아무튼 판단은 선택은 알아서 해. 나는 우리 집 바닥이요 너무 엉망 그 자체이기 때문에 <laughs> 별로 미련이 없어. 그래서 한 건데 진짜 바닥을 이사하고 나서 그때 엄청 열심히 닦았다 했잖아요. 그 이후로 그렇게 <laughs> 손걸레질을 몇 날 며칠 동안 <laughs> 그렇게 열심히 한 적이 없어 사실.
우리 엄마 세대나 굉장히 이거 청소에 결벽 있으신 분들은 아침에 닦고 중간에 또 뭐 로봇 청소기 한번 돌리고 저녁에 또 닦고 손걸레질 자주 하시고 이런 분들이 있거든? 그런 분들은 굳이 이거를 <laughs> 이거 안 해도 돼. 근데 진짜 우리 엄마가요, 그걸 닦으면서 얼마나 잔소리인지 알아? 이거 손으로 닦으면 머리카락 하나하나 다 보이거든? 그러면 막 뭐라고 하는 거야. 머리를 묶고 다녀라. 도대체 네 머리카락이 몇 개나 떨어져 있는지 모르겠다. 막 이런 얘기를 매일매일 하셨거든. 나 그게 너무 진짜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언니들 이거 할 때 그냥 한 번에 하지. 또 막 걸레질 다 하고 나서 굳이 그거 하지 마. 왜냐면은 힘들어요. 물 청소 할 때 됐다 하면 그냥 바로 할 거면 바로 하고 아예 하지 마. 아우 괜히 또 뭐 바닥에 또 뭐 물 엎질러가지고 뭐 어쩌지 하지 말고. 그리고 비 오는 날 하지 말고 바짝 말려야 돼. 오늘 햇빛이 엄청 좋거든? 바람도 슬슬 불고. 그리고 마른 걸레로 다시 마무리하고. 약간 어제랑 당연히 촉감이 달라. 어제는 그 미세한 먼지지만 먼지를 내가 밟고 있는 느낌이 들었거든. 물청소를 안 했으니까. 아무리 그 청소기를 돌려도 이런 미세한 틈이 있거든? 결이 있잖아요. 요런데 미세먼지가 끼는 거야. 미세먼지가. 그래서 이거를 세제 물로 이렇게 좀 띄워주고 닦는 그런 효과인 것 같아요. 이게 몇 번 더 해야 그런 꼬정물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한번 때려 확 벗겨보려고 이걸 한번 해봤습니다. 언니들 보기에도 좀 속이 시원하지? 아, 근데 힘들다.
바닥을 실컷 청소했는데 또 화장실에서 약간 쿰쿰한 냄새가 또 나는 거야.
오, 냄새가 나.
또 청소할 때가 된 거지.
아, 얘도 좀 더러운 것 같고. 너무 귀찮아. 아, 귀찮아. 오!
귀찮아서 화장실 청소 영상 보다가 뭘 하나 발견을 했어.
이런 게 있어?
펌핑 충분히 하셨으면 화장실 벽면과 바닥, 틈새 등 물때가 잘 끼는 곳에 골고루.
이야. 아, 근데 너무
이거 세차할 때 많이 쓰는 폼건인데 이걸 화장실 청소할 때 쓴다? 굳이 또 뭐 저런 걸 사 했는데 이 분무기질 할 때 손가락도 좀 아픈 것 같고, 아, 방충망 청소할 때도 좋대요. 비 올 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아, 그래 10,000원인데 사자. 쿠팡으로 시켰더니 빨리 왔어요.
왔다. 되게 큰데? 뭐야, 중국 거야?
무슨 세제를 넣어야 될지 몰라서 또 세제 혁명을 좀 넣어봤어요. 빨리 마음이 급해갖고 대충 녹이고 압축 분사 한번 해볼까요?
오? 되나? 오, 되는 것 같아요. 오. 아니 해볼까? 오! 되는데?
오, 재밌어 재밌어. 일단 좀 잘 되는 것 같죠?
야.
그래서 신나게 뿌려봤어요.
우와! 왜 잘 안 나와, 갑자기?
근데 이게 막 찔찔거리더니 잘 안 나오는 거야. 이게 잘 나오다가도 뭔가 영상에서 본 것처럼 뭐 시원하게 뿜어져 나오는 그런 맛이 없더라고. 후기엔 엄청 세다고 했는데 보니까 제가 너무 급하게 가루를 찬물에 풀어갖고 가루가 다 안 녹아가지고 급하니까 빨리 바르시자 액체 세제 한번 넣어볼게요. 거품이 쫀쫀하긴 한데 뭔가 뻑뻑해.
물을 조금 더 섞어.
그러니까 이게 되긴 되는데 뭔가 막 고압으로 뿜어져 나오는 느낌은 없어요.
야, 이것도 괜찮아, 나름.
그렇지만 좀 되기는 된다. 지금 약간 농도를 찾고 있는데 정확하게 이게 잘 분사되는 농도를 아시는 언니들은 조금 저한테 좀 가르침을 주십시오. 근데 청소하기 싫을 때 이렇게 대충 한 번씩 헹구는 용도로는 아주 만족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그래서 그 뒤에도 몇 번 청소를 하고 잘 쓰고 있어요. 어우, 괜찮죠? 저 위에까지 이렇게 아프게 손가락질 안 해도 시원하게 뿌려집니다.
아, 그냥 실험 삼아 해본 거긴 한데 아직은 약간 적응 기간이 <laughs> 필요할 것 같아. 약간의 농도와 세제를 조금만 넣어도 될 것 같아.
이대로 헹구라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좀 그래도 문질문질 해줍니다.
약간 더 문질문질.
대충 문질문질 해서 한번 헹궈볼게요. 사실 이거 폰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긴 한데 저는 하나 있으니까 그냥 뭔가 시원하게 청소하고 싶을 때 조금 더 간편한 느낌은 있어요. 그냥 샥 뿌리고 대충 이렇게 스스스스 닦고 물로 샥 하고 조금 간편한 청소로 괜찮다. 그리고 바닥 청소는요.
이거는요, 그냥 좀 기운 날 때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다가 더 이상 꾸준물이 잘 안 나오네? 그러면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하고. 솔직히 그런 마음도 있었어. 이 바닥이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 이 물 한번 했다가 바닥이 다 뒤집어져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이 바닥에 새로 해야 되네. 이런 거 살짝 한 2% 노렸다. 한 2% 노렸어. 배고파요. 밥 먹으러 갈게요. 안녕.
따라하지 마세요. 대리 만족한 걸로 만족해.